예, 지금 보시는 설홍복숭아입니다. 수확 시기는 팔월 하순에서 구월 초순까지 땁니다. 여기서 하면 같은 작년에 팔월 한 이십오일경에 땄습니다. 첫 수확을. 맛은 신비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안에가 백독갑니다. 요것도 좀 단점이라면 그 열과가 잘 생깁니다. 열과가 잘 생기기 때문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과가 좀 예방하려고 하면 여기 가지 좀 보세요. 가지 엄청난겠죠. 많이 달면 열과가 좀 덜 생깁니다. 전지 안 했잖아요. 위에 쪽 보세요. 저 위에 쪽으로 열매를 많이 답니다. 위에 쪽에 보시면은 아무래도 나무들은 숫새가 위에 쪽에가 좀 강하거든요. 그래 열 위에 열매도 좀 굵습니다. 굵고 그러니까 위에 열매를 적게 달면 그 열과가 잘 생깁니다. 아무리 물을 많이 줘도 열과가 생깁니다. 그래서 여기 사람도 관주는 늘 물 관리는 잘 하십니다. 한 단, 두 단, 석 단, 넉 단 뭐 정도 되겠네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뭐 저 위까지 하면 네 개 정도 보면 되겠네요. 저 위에는 그냥 바로 쭉 빼뿐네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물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농사 잘 짓는 분들은 토양의 영양관리도 잘하지만요, 물 관리를 상당히 잘합니다. 물을 한번 주고요, 일주일 내도록 안 주는 것보다는 물을 한 삼 일 연속, 그죠? 하루에 한 두 시간씩 주고요. 삼 일 연속 주고 한 일주일 쉬다가 다시 주는 게 나무한테는 훨씬 좋습니다. 아직까지 이제 열매가 뭐 아직 맺히고 그렇진 않아요. 얼마 전에 꽃 피고요. 잎들이 계속 나오네요. 조금만 있으면 열매가 맺히겠죠. 여기도 이, 이 복숭아도 거의 그 적과를 많이 안 합니다. 엄청나게 답니다. 제가 제초제 피해 얘기 많이 했죠. 여기 사장님은 제초제 이런 피해를 예방 상당히 노력합니다. 저기 보시면 비닐 포대기 끼워놨죠. 일로 보면 여기가 물량이 좀 부족하네요. 그러니까 나눠서 주는 것 같아요. 보니까 포대기 보면 전부 다 포대기 사놨죠. 비닐 포대기 쫙 사놨잖아요.
전체적으로 보면 여우에 가지를 많이 남기잖아요. 그러니까 수확량이 상당히 많아요. 작년에 이 복숭아도 거의 한 오 킬로그램 기준에 사만에서 오만 사이 다 받았어요. 공판장 가격입니다. 공판장 가격. 소매로 파는 게 아니고요. 공판장에 파는 가격이 그 가격입니다. 가지 많이 남기죠. 여기 가지 한번 보세요. 보통 이렇게 이만큼 가지를 많이 안 남기거든요. 열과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남깁니다. 물을 아무리 많이 줘도 이 열과가 잘 생겨요. 그렇지 수확량은 엄청 많죠. 이 과는 굳이 안 굵어도 가격은 잘 나오더라고요. 보통 이제 털복숭아 같은 경우는 과가 좀 굵고 맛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야 가격이 잘 나옵니다. 다 위에 쪽에는 보면 다 가지를 많이 남겨서 저 위에도 마찬가지고요. 모든 나무가 다 그래요. 여기 벌써 여기 가지도 엄청 많잖아요. 저 위로 보면 저 위로도 보면 가지 많이 남겨놨죠. 다 정말 열매 따는 거죠. 이런 삐쭉삐쭉 올라온 옆으로 가지 있죠. 다 열매 따는 겁니다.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신데 농사 전문 짓는 분 다 알죠. 이런 가지 가지를 열매 쭉 많이 달아요. 오늘 제가 설홍복숭아 보여드렸습니다. 이 복숭아도 제가 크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전문적 농사 짓는 분은 다 아시고요. 원래 묘목 심은 분 있잖아요. 원래 묘목 심으시면 바로 오늘 사월 십일이죠. 농약 한 번도 안 치신 분들 계시면 농약 무조건 쳐야 됩니다. 그 진딧물약 하고요, 살충제 섞어 가지고 소독해야 됩니다. 농약방 가면 팝니다. 가셔가지고 뭐 몇 주 안 심더라도 열 주든 스무 주 서른 주도 있잖아요. 먹으려고 심으신 분들은 다섯 주라도 소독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나무를 제대로 키울 수 있어요. 소독 방법은 농약방 가면 다 가르쳐 줍니다. 그러고 오백 씨씨도 있고 삼백 씨씨짜리도 있고요. 그럼 물 얼마, 물 뭐 한 마리 얼마 타락하면 다 나옵니다. 그 농약은 너무 많이 치면 안 됩니다. 초, 특히 초보자분들은 그냥 적정량에 그대로 해가지고요 치고요. 그리고 농약을 한번 치시고 남는다고 그걸 두 번씩 치면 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. 두 번 치면 약해 입습니다. 무조건 한 번 딱 치고 끝내야 됩니다. 남는 농약은 버려야 됩니다. 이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엄청나게 답니다.